사라의 웃음 조부경. 1. 사라가 웃었다. 늙어 생리마저 끊어진 초라한 웃음 안 웃었다고 우겼다. 사라가 또 웃었다. 웃음을 낳았다고 웃었다. 탯속 이삭이 웃었다. 사라의 속눈썹이 웃었다. 문신 위 마스카라 사이로 반백년을 웃었다고 우겼다. 거울도 따라 웃었다. 2. 사라가 웃었다. 왜 웃었는가 상수리나무가 안다. 배꼽 밑이 간지러워서 사라가 골 깊은 늙은 웃음을 생리 끊어진 흰 웃음을 웃었다. 웃음을 낳고 웃음에게 젖물린 사라가 하늘을 향해 웃었다. 이삭, 자라나는 웃음꽃, 생명의 웃음이 웃음을 웃었다. 3. 영화 속 수상한 그녀가 웃었다. 김치, 치즈, 위스키, 와이키키가 킥킥거리며 웃었다. 그 입술 꼬리로 히죽거리며 웃었다. 영정사진 찍어주는 사진사의 소리가 하이퍼링크되어 웃었다. 50년 전으로 돌려드리리다. 20살 아가씨가 되어 밤버스 창문에 비친 20세 청춘 아가씨가 웃었다. 기름이 다한 초롱불 앞에 앉아 마지막 분칠을 하는 수상한 그녀는 생명을 붙들라고 죽지 말고 살아나라고 붙들이 엄마가 붙들이를 부르며 울었다. 붙들이 엄마가 붙들이의 아들을 부르며 웃었다. 꿈을 삼켜버린 웃음이 노래의 날개 위에서 안 웃었다고 우겼다. 남녀노소 관객이 다 웃었다. 안 울었다고 우겼다. 청춘 사진관 지각한 꿈속에서 웃었다. 노래의 날개 위에 붙들이의 아들이 웃었다.